드디어 이제 부천시의 20년 숙원 사업인 문화예술회관 계획의 건립이 확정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행안부의 중앙투자심사 승인 등 행정 절차를 모두 이행했고, 2018년 내년 12월까지 착공해서 2021년 12월까지 준공할 예정으로 예술회관 건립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번 과정을 통해서 약간 이제 변동이 됐던 애초 용역 결과와 달리 표현되는 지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우리 시는 부천필이 이제 내년이면 30주년을 맞는 것처럼 역사와 또 공연 연주 실력에 대해서는 뭐 자타가 공인하는 국내 최고의 오케스트라로 자리를 잡아서 당연히 부천은 클래식 콘서트 전용홀 개념으로 건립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행안부 이 타당성 검토 과정에서 그렇게 됐을 때의 경제성 부족에 대한 우려가 일부 있어서 클래식 특성화 공연장으로 약간 표현을 달리해서 클래식 전용 홀로서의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다른 장르 영역의 공연도 가능한 기술적 보완을 갖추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애초 용역 과정에서는 1700석 수준으로 계획을 했었는데 이번 심사 과정에서는 합창석 등을 약간 조정해서 1400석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이후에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갈 설계 과정에서 또 한 번 검토를 거칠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것은 우리 부천시가 부천필을 상주단체로 하는 콘서트 전용홀 개념을 추진했었는데 이번에 이럴 경우에 걱정이 되는 이 행안부에서 걱정하고 있는 경제성을 다소라도 보완할 수 있게 되는 방법을 하나 이제 찾아낸 것이 우리 염종현 문광위원장이 아이디어를 주셨고 또 남경필 지사께서 흔쾌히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우리 부천시가 주관해서 이 홀을 지어 나가지만 경기 서부권에 약 300만, 280만에 달하는 경기도민들이 클래식 음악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경기 서부권 예술회관 개념으로 좀 이 성격을 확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기도와 협의가 남아 있습니다만 건립비 등에 있어서 도비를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두었고, 이 공연장이 앞으로 광명이나 시흥, 김포까지 아우르는 서부 경기권역의 도민들에게 문화적 혜택을 주는 핵심적인 인프라로 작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계기가 특징적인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예술회관이 본격적으로 건립이 추진되고 2021년 완공된다면 가히 우리 부천의 문화특별시의 완성이 이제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도시는 예술회관과 문예회관 같은 거를 먼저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무슨 공연을 올릴까를 고민하는, 어떻게 보면 앞뒤가 거꾸로 된 이런 일들이 왕왕 있었습니다. 그래서 행안부에서도 이렇게 좀 심사를 까다롭게 하는 게 비싼 돈 들여놓고 이용률이 떨어지는 일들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우리 부천은 내년이 부천필과 시립합창단의 30주년을 맞는 것처럼 이 탄탄한 컨텐츠를 이미 갖추고 있고, 다만 그에 걸맞는 이제 그 공연장 옷이 없어가지고 고민하는 이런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지금 공연장으로 쓰고 있는 시민회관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전에 그 이 배구도 하고 배드민턴도 하고 이런 체육시설로 쓰는 용도로 있었던 거를 우리가 그냥 어떻게 어떻게 부천필 공연장이나 다른 예술 장르의 공간으로 활용해 왔던 그런 좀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쭉 겪어오면서 정말 이 예술회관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늘 생각해 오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과정이 2021년으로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7년째 하고 있는 부천시의 학생 아트밸리 사업이 이제 본궤도에 올랐고, 얼마 전 막을 내린 다락처럼 다락 페스티벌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시민 아트밸리 생활예술 사업들이 정말 10만 명의 우리 시민들이 동호회에 참여해서 즐기고 있는 것처럼 이제 거의 우리 시민들이 참여하고 즐기고 관객으로서 이 즐거움을 느끼는 이런 일들이 어느 정도 이제 궤도에 올랐다라고 봤을 때, 이제 남은 것은 이런 공연들이 활발하게 펼쳐질 수 있는 예술회관이 2021년 만들어지고, 지금 있는 시민회관은 콘서트 전용홀 외에 소화해야 되는 그런 오페라를 비롯한 여러 다목적 장르의 공연장으로 역할 분담을 한다 그러면 이 시민회관의 리모델링을 통한 재구조화와 예술회관의 건립, 그리고 오늘 문을 엽니다만 오정 생활예술센터 같이 지금 7개를 만들어 놓고 있는 시민 생활예술센터들이 제대로 가동이 된다 그러면 정말 아마추어 예술부터 전문 예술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부천의 문화 인프라와 문화 콘텐츠가 완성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예술회관에서는 이제 이 음악과 관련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영화제 개폐막식과 영화 상영 또 만화축제와 관련된 여러 이 이벤트들이 그 공간에서 같이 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질 없이 이 예술회관 건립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건립의 마지막 관문과도 같았던 우리 중투위 통자부 중앙투자심의위원회 통과를 기쁘게 생각합니다. 문화특별시 부천의 사실상 화룡점정을 찍는 듯한 우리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이번 중투위 심사의 통과의 가장 큰 원동력이었던 것은 경기도의 정책을 미리 좀 꿰뚫고 부천 문예회관이 경기도 제2의 문화의 전당과 같은 역할의 경기 서부권 문화중심지 역할론을 우리 남경필 지사에게 전격적으로 제안하신 김만수 부천시장님의 역할이 대단히 크셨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경기도의 정책 검증, 우리 문화회관으로서 적합한지의 검증이 있었는데요. 경기도에서 세 가지를 놀랬다고 합니다. 그 첫째는 부천의 문화회관 건립 의지에 대해서 놀랬고, 또 하나는 김만수 시장님의 추진력에 놀랬고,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우리 그 부천 공직자 여러분들의 준비된 또한 전문성에 대해서 놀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오병범 부시장님을 비롯한 김영범 국장님, 공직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문화회관 건립이 사실상 확정된 만큼 경기도에서도 문화체육관광위원장으로서 역할에 충실하고 우리 8분의 경기도의원님과 함께 보탬이 될 수 있는 건립비 지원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제반 사항에 있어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누구보다도 기뻐해야 될 단체고, 제가 부천필을 대표해서 오늘에 있기까지 많은 노력을 해주신 우리 부천시 관계자 여러분과 특히 우리 시장님, 또 문화예술을 사랑하신 여러분들께 아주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천필이 20년 넘는 숙원이었던 그런 꼴을 갖게 됨으로써 앞으로 단순히 우리나라에서의 최고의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아시아권 나가서 세계적으로도 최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한 30년에 아주 큰 첫 단추가 끼어질 것 같다는 생각에 매우 기쁘고 설레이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제 기쁨은 아마 이런 것 같아요. 20년 동안 주택 부금 보다가 이제 만기가 돼서 주택을 사는 그런 정말 감격스러운 기쁨입니다. 아마 이런 기쁨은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부천에 있는 모든 예술단체가 느끼는 아마 그런 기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집이라는 것은 사실 뭐 실용적인 거 떠나서 그곳에 있는 그 자체의 정말 그 감격스러움과 그 예술적인 체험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세계적으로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이런 예술 공연장을 통해서 그 시 자체가 세계 부각이 되고 또 굉장히 이런 인프라를 통해서 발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천에 와서 연주하고 싶은 그런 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 올포유 성형외과는 모든 여성들의 로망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성형뿐만 아니라 피부, 비만까지 최고의 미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NDN방송.
저희 병원에서는 양한방 최고의 전문 의료진들로 구성된 고객 만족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나치과병원은 국내 최고의 의료기구를 구축하여 환자들에게 편안한 마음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 다나 한방병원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최우선으로 한성이 추구하는 가치 경영은 국내 유수의 대형 거래처에서 한성의 김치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국내 40여 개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인생은 미완성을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냐면요, 자랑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만 해도 무릎이 아파서 산에도 못 다니고, 그리고 또 계단 오르고 내릴 때마다 무릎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릎이 그냥 깔끔하니 정리가 됐습니다. 안 아파요. 왜냐? 이 제품 TLMSM, 그러니까 식물성 유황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식물성 유황. 여기 무릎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유황을 많이 먹고 인생을 즐겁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 식이 유황, MSM 식물성 유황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1위 연락 주시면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032-516-2168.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저희 캘러웨이는 기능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최상의 소재로 탁월한 착용감과 디자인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삼창수산은 민물장어 대중화 선언이라는 슬로건 아래 그 좋은 질 좋은 장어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실 수 있도록 마련된 장소이고요. 국내산 민물장어, 양만수협에서 제공되는 국내 질 좋은 민물장어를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창수산으로 오세요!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